미국 사람이 프랑스 여행을 하다가 시골 가게에서 목걸이 하나를 받고 저렴한 가격으로 샀습니다. 그런데 미국으로 돌아오는데 공항에서 세관 통과를 할 때 목걸이에 대한 의외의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비싸지도 않은 물건에 그렇게 높은 세금을 매기느냐고 항의를 했지만 결국은 세금을 지불하고 나서 보석상에 가서 보석 감정사에게 그 목걸이의 값어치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런데 확대경을 가지고 한참 동안 그 목걸이를 보던 이 감정사가 놀랐습니다. 조세핀에게 보나파르트 나폴레옹. 그 목걸이에는 나폴레옹의 사인이 있었던 것입니다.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나폴레옹의 사인 때문에 그 목걸이는 귀한 작품으로 취급되는 것입니다. 작품은 만드는 사람의 만족을 위해 만들고 제품은 사용할 사람의 만족을 위해 만듭니다. 작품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고 제품은 동일하고 일률적인 여러 개가 만들어집니다. 한 번 만든 작품은 새로운 모델로 대체되지 않지만 제품은 오랜 시간이 지나면 고장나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므로 신제품으로 바꿔야 합니다. 작품은 시간이 흐를수록 값이 올라가고 가치가 높아지지만 제품은 오래될수록 값어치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작품일까요? 제품일까요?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습니다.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똑같게 찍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작품이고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사인이 있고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나폴레옹의 사인으로 값어치가 올라가는데 하나님의 사인이 있는 작품은 얼마나 소중한 작품일까요? 세상에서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 소중한 작품인 나라는 존재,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기대하고 내 삶 속에 간섭하시는 하나님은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 나를 그대로 버려둘 수가 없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나를 소중히 여겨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그 작품의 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서 관리를 잘 해야 하고 작품을 만든 의도대로 보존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작품임을 깨닫게 해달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얘기하고 함께 교제하면 좋겠습니다. 그 작품의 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와 전도를 통해 이 땅 전체가 하나님의 작품으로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